불안은 연애 시작부터 생기는 게 아닙니다. 답을 말씀드리면 불안형, 썸, 밀당 이런 거 못 견뎌요. 사람은 다 다른데 왜 나는 이렇게 똑같지? 매번 반복하지? 불안해하면서 전화를 왜 안 받느니? 오늘은 왜 일찍 들어간다고 하느니? 휴대폰 비번은 왜 걸어놨느니? 매번 같은 싸움을 합니다. 이렇게 비슷한 연애를 반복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죠. 근데 사람과 사람에게는 끌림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. 페로몬이라는 말이 한참 유행할 때가 있었죠. 분명 생김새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뭔가 다 다른 사람을 만나는데 유형은 비슷하고 매번 실패를 하고 있단 말이죠. 그런데 그게 왜일까요? 사람마다 애착 유형이 다르기도 해요. 애착 유형에는 한 4가지 정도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3가지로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. 첫 번째, 안정형이라고 해서 안정적인 애착이 형성된 경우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불안형. 당연히 어린 시절에 불안한 애착 유형이 형성이 되면서 그게 연애나 결혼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회피형이라고 합니다. 감정 표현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사람 만나기가 불편하기도 하고 대인관계에서 뭔가 소극적이고 그런 것들이 연애에 이어지기도 하죠. 그리고 한 가지는 공포 불안형이라고 하는데 뭔가가 굉장히 불안하고 공포적이고 여러 가지 혼합된 경우도 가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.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. 답을 말씀드리면 불안형, 썸, 밀당 이런 거 못 견뎌요. 안 그래도 불안해 죽겠는데 썸, 이런 관계가 어떻지? 이렇게 안정감을 주지 못하는 관계, 또 밀당, 내가 연락을 했는데 저쪽에서 또 연락이 흐지부지하다, 또 표현이 미흡하다, 이 정도만 돼도 이 불안형 애착형은 이미 난 매력이 없어, 난 버려진 거야, 거절당한 거겠지, 혼자 난리가 납니다. 안정형 애착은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성장한 경우가 많아요. 또 갑자기 화를 내는 아버지 통제와 잔소리, 신경질적인 어머니 이런 분들을 만나지 않은 아주 행복하고 건강한 안정적인 성인으로 성장한 경우가 있죠. 그런 경우는 성취 욕구가 높고 자존감도 높고 자기에게도 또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편이에요. 웬만히 좋은 것은 다 가졌다고 볼 수 있으니 부럽기도 하네요. 두 번째로 불안형 애착. 일단 자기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많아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예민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죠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넌 예민해 라고 들으면 삐지고, 삐지면 예민해서 삐져 라고 하는 얘기를 또 듣고, 반복 반복 이런 피드백을 자꾸 듣다 보면 불안은 더 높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만 잘해주거나 본인을 긍정적으로 바라봐주는 누군가가 생기면 물불 안 가리고 이 한 몸 다 바쳐 너를 사랑하리라 하고 막 뛰어드는 거예요. 인생의 1순위는 난데 상대방을 1순위로 등극시켜버리는 거죠.
그러다가 헤어지게 되면 어때요? 공허하고 상실감을 못 견디고 버려졌다라는 배신감도 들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. 회피형은 가까이 오가는 정서적 거리를 불편해해요. 불안형과 약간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감정 표현도 어렵고 갈등을 해결하는 대처 능력을 잘 키우지 못했죠. 사실 기본적인 정서는 불안형과 비슷해요. 회피형도 버려질까봐, 외로울까봐, 혼자 남겨질까봐 다가가지 못하고 먼저 시작을 못하는 것 뿐이거든요. 그런데 연락이 뜸하면 미칠 것 같다라는 말에 어떤 이중적인 메시지가 있어요. 보통 연락이 뜸하다라고 하는 거는 회피형이고 미칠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불안형이거든요. 그런데 묘하게도 우리가 이렇게 같이 쓰잖아요. 두 유형이 짝이란 말이죠. 안 만날 것 같은데도 굉장히 끌려요. 불안형은 대부분 추격자의 역할로 계속 다그치고 쫓아가는 걸 해요. 그럼 도망가는 쪽이 있어야 쫓아갈 맛이 나겠죠. 회피형은 자기가 계속 도망다니니까 누군가 적극적으로 쫓아오고 붙들어주고 이해해주고 나 좋아해? 사랑해? 응? 응? 이러고 쫓아다니고 또 이렇게 같이 있어주고 하는 거를 굉장히 바라기도 합니다. 불안형과 회피형이 만나야지만 이렇게 추격자와 도망자가 이루어질까요? 만약에 같은 회피형끼리 만난다고 하더라도 페이스가 달라요. 그래서 그중 추격자와 도망자가 또 생기게 되고요. 같은 불안형이 만나도 그중에 심각한 불안형이라고 하면 나머지 불안형은 슬슬슬 조금 도망가게 돼 있어요. 딱히 골치 아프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애착 유형이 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흥분하실 수 있어요. 사실은 눈에 가장 띄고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100% 중에서 25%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게 불안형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가장 많이 만나는 게 불안형일 거고, 불안형 애착이 눈에 띄기도 하고 스스로도 가장 어려워하긴 합니다. 바뀝니다 라고 말을 듣고 싶으셨겠지만 애착 유형을 알고 있다고 해서 불안이 감소되고 연애, 사랑, 또 부부관계가 안정적으로 바뀌진 않아요. 일단 나를 알고 나를 이해해야죠. 그래야지만 타인을 또 수용하고 변화하려는 의지가 또 생기기도 하고 노력도 해야죠. 나를 아는 과정이 먼저 필요합니다. 성인 애착 유형 질문지라고 해서 ECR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의 유형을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불안이 높은 건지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을 겁니다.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? 라고 하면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자주 싸워서 늘 불안했던 기억이 나요 하면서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내담자들도 왕왕 계시거든요. 불안은 연애 시작부터 생기는 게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원가족과의 가정불화, 또 교우관계, 대인관계에서의 주관적인 상처, 또 과도하게 걱정이 많은 기질, 또 죽음 상실을 일찍 경험한 경우 딱히 이렇다 한 가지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. 누군가를 만나 서로 맞추고 바꾸면 되지라는 생각이시라면 나의 불안의 뿌리가 어디인지를 먼저 탐색하시고 그 뿌리 안에 나의 불안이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는 게 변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.